카이스트 처음이시죠?
아예 처음 와봐요.
아니, 저, 아, 말만 많이 들어가지고. 어, 이거 그거 아니에요? 그 인셉션?
맞습니다. 팽이, 팽이 의자.
그러니까.
아, 이거 이거 의자예요?
예, 의자입니다.
이거 어떻게 앉아요?
앉아봤어 이거?
어떻게 앉아?
앉아봐, 앉아봐.
여기 앉아?
예, 예, 앉아보세요.
앉아봐.
예. 아, 앉아가지고 뒤, 뒤로 한번 누워보세요.
어. 뒤로 누워봐.
잠깐만, 야, 넘어가는 거 아니야?
아,
안 넘어가, 안 넘어가.
지금 겁먹었어.
아 그렇게
오! 아! 와! 안 넘어가. 안 넘어가네. 와! 안 넘어가? 어, 안 넘어가, 안 넘어가.
어, 난 등치가 커서 넘어갈걸?
아, 이게 어떻게 절대 안 넘어가?
안 넘어간다니까?
몇 킬로까지 돼?
아, 예, 또 해봐, 해봐.
형 넘어갈 것
아,
저는 백 킬로인데?
같아.
안 넘어가, 안 넘어가. 절대 안
이거는 이거는
안
넘어가.
넘어갈 수
넘어간다니까
예, 예, 예.
있는데?
이게 넘어가는 의자가 아니라니까 이게.
난 넘어갈 것 같은데?
이쪽으로 돌려보세요. 안 넘어가죠? 예.
오!
어, 안 넘어가네 진짜.
어!
오!
우와, 진짜 안 넘어가, 이거. 우와.
이게 어떻게 이게 과학이에요?
어, 저, 여기, 어, 예?
이게 원리가 과학이에요?
와, 안 넘어가.
그렇다고 볼 수 있죠.
이게 무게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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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 앵글 자체가
예.
예.
사방으로 봐도 딱 그 안정을 잡을 수 있는 구조로 만든 거잖아요.
예, 예.
아.
만들어 놓고, 그러니까 가구에다가 약간
이거 안 넘어가.
예.
펀한 요소를 넣은 거지. 이제, 이제는 너무 많잖아, 의자가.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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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앉는 거 외에 뭔가 좀 있으면 더 좋잖아요.
네네.
어.
이제 그걸 이제 집어넣은 거죠. 예, 예, 예.
아.
어.
잠깐만, 이거, 이것도 사부님이 개발하신 거예요?
아니야, 이건 제가 한 거 아닙니다. 이거, 이거, 이거.
아.
느낌이 달라, 근데 이게 딱 있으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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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긴 think라고 써져 있네요, 방이.
예, 맞습니다. 여기, 예, 요, 요 공간은 제가 직접 디자인을 한 건데,
생각하는.
아, 여기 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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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공간이 세 개예요. 그래서 한, 첫 번째 공간이 think고, 두 번째 공간이 토크. 미안해, 영어에서.
아, 아니야. 그, 그게 나아요.
예, 알죠?
아, 토크는 알아요. 아, 교수님.
아니, 그런 거 아, 나
이거는 약간 약하는 것
알입니다.
미안해.
같은데?
아, 알아요.
I hate you!
아, 알았어, 알았어.
그런 거 알죠?
아, 그럼 됐어요.
예, 예, 예.
아, 수준이 우리 오늘 괜찮아.
예.
아,
예, 예,
예.
자, 그럼 think, 그다음에 여기, 여기는 토크고, 마, 마지막 거는 make예요.
아.
만드는 거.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아이들이 여기 책들이 많잖아요.
예.
자료들이 여기 앉아서 이제 아이디어를 막 하고 구상을 하고 저 넘어가서 discussion을 해요.
예. 예.
아까 우리가 시작한 데 있잖아요. Discussion을 막 하고 거기서 회의가 다 되면 그 도마, 도안을 들고 바로 옆방으로 가서 바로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오.
아.
만드는 게 바로 돼요?
그렇죠. 쓰리디 프린터라고 있잖아요.
쓰리디 프린터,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디자인한 거를 바로 거기다 넣게 되면 한 세 시간, 네 시간 있으면 바로 나옵니다.
조금 궁금한 게 사실 뭔가 회의하고 토크하고 생각한다고 하면은 뭔가 약간 그 비밀리에 약간 조용하게 할 것 같은데 지금 다 유리로 이렇게 딱 뚫려 있잖아요.
예, 예, 예.
저기 회의실도 다 뚫려 있잖아요.
예, 예, 예.
이거 일부러 이렇게 하신 거예요?
예, 예. 예, 예. 왜냐면 어, 이게 사람이요, 이 창의적인 생각을 하려고 그러면
네.
네.
개방감이 좀 있어야 돼요.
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공간이, 공간이 사람을 바꿔요.
아. 어.
그래서 이렇게 빛이 있고 천장이 높고 이런 공간에서 있는 아이들이 훨씬 더 창의적이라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맞아. 그래서 보통 공부도 이게 조용한 데서 하는 것보다 카페 같은 데서 하면 공부 집중 더 잘 된다고 들었어.
그렇죠, 그렇죠. 예. 그것도 그런 개념이에요. 예, 예.
아.
아니, 난 아까 사실 제일 궁금했던 게 남자 여자 표시가 원래 남자 서 있고 여자 서 있거나 이래서 이게 무슨 표시인지 몰랐어요.
예.
어, 이거 맞춰보자.
아, 저, 저 알 것 같아요.
이거 맞춰보자, 우리.
마, 맞춰보세요, 맞춰보세요. <laughs>
어?
아, 난 바로 알겠다.
아! 서 있는 거, 앉아 있는 거.
그렇죠.
아,
한 번 했다면 서 있는 거 앉아 있는 거.
재능이 있으죠.
그러니까 지금 이게 사실 우리도 우리가 원래 아는 표시가 있는데 이렇게 바꾼 건 왜 이렇게 바꾸신 거예요?
이, 이, 이것도 저희 수업 시간에 한 건데요. 이건 아.
예.
이거, 이걸 이제 인포메이션 디자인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정보 디자인.
예. 정보, 예, 예.
보 디자인.
아, 인포메이션.
근데 우리가 항상 고정화돼 있잖아, 생각이.
예.
남자 화장실과 여자 화장실은.
네.
그런데 여긴 지금 창의성을 공부하는 학과잖아요.
아.
그러면 다른 방법으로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봐라 해서 실제,
아.
다른 생각.
예, 실제 애들이 했던 작업을 그냥 스케치로 끝내는 게 아니라 공간에다 집어넣어버린 거죠.
오.
아. 아니, 그러니까 이게 학생들이 재밌는 게 그냥 이렇게 쓰고 아이디어에서 칭찬해가 아니고 실제로 넣어주니까
어.
그렇죠, 그렇죠. 훨씬 보람이 있지.
이게 더 훨씬, 네.
이게 진짜 창의적이다.
보람이 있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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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곳곳에 다 뭘 해놨어. 어.
이건
제 연구실인데.
이건 뭐예요?
이건 뭐예요?
이거 텐, 텐트 아니에요? 이거?
예, 일로, 일로 와보세요. 이게, 이게 되게 중요한 건데,
어, 이게 뭐지?
어?
어, 요즘 코로나 문제 심각하잖아요.
예.
네.
병실이 많이
네.
아, 아,
네.
모자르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거는 이 키트를 갖고 있으면 자기 집에서도 아니면 일반 호텔에서도 그 음압 병동이라 그러죠.
네. 네. 어, 음압병동. 예.
예, 음압 병동을 만들 수 있는 키트입니다.
이게요?
예, 예, 이것만 있으면.
아, 진짜요?
어? 어떻게 가능해요, 이게?
이게 이제 여기 지금 어, 안에 음압이 걸리게 되면 이제 이, 이 surface가 밀착이 돼요.
예. 예.
이, 이 pressure가 들어가니까 이렇게 밀착이 되면서 그러니까 공기가 그 안에 바이러스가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예.
그러면 이 밖에 있는 공기가 안으로만 들어가고 밖으로는 안 나와요.
그렇지.
그게 음압병동이구나.
그렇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병원에 가시면 하는 게 이거거든요.
와.
요 공간만 막아버리면 어, 일, 일반 가정집의 안방도.
네네네.
아, 아 그러면 집에서 자가격리할 때 이거 딱 해놓고.
그렇지, 그렇지, 그거지.
아, 와.
아, 그럼 이게 지금 카이스트에서 만든 거예요?
이게
지금 저희 연구소에서 만들었고 이제 아직 이거 아짜탄 겁니다.
아직 시판은 안 됐고요.
그렇죠? 저번 주에 저희들 끝난 겁니다.
아, 이거요?
와, 진짜요?
저번 주에 나온 거래. 저번 주에 나온
방금
그럼 이제
거래.
방송에 처음 나오는 거예요.
나오겠네요? 이제 나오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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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판될 겁니다.
와, 대박.
그럼 일로 들어, 제, 여기 저희 연구실이거든요.
아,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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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십시오.
연구실.
예, 예.
자, 실례하겠습니다.
들어가십시오.
예, 실례하겠습니다. 아이고,
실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들어가세요.
학생, 학생분들이세요, 다?
오늘 지금 방송 온, 방송 온다고 갑자기 일을 너무 열심히 하고 계신 것
아, 진짜로?
안녕하세요.
예.
같은.
안녕하세요.
학생분들.
저희 연구원들하고 학생들, 그러니까 이제 석박사 학생들하고 저희 이제 연구, 연구실의 연구원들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예.
대한민국 천재들이 여기 다 있구나.
아니, 평범해 보이시는데 대단하신 분들이라니.
아, 근데 진짜, 야, 되게 그 우리가 생각하는 그 연, 연구실 이런 느낌이 아니다,
어. 네.
어.
그치?
어, 내가 생각하는 그런 느낌이 아니어서 나도.
약간 스포츠 카페 같아.
오.
저, 저 안으로 들어가면
네, 안으로 안으로 들어갈까요?
이쪽이요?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네.
아.
아이, 고생하세요.
이거 비에스엠 뭐예요?
약자.
아, 약자. 나 부승 이런 건데, 부승.
여기가 이제 교수님 연구실이에요?
어, 예, 예, 예.
우와.
제 방입니다.
와, 되게,
우와.
와, 설마, 와.
와, 와, 완전 신기해.
와, 뭐야?
우와. 어, 신기한 거 많다.
그 지금 카이스트 안에서 지금 사부님 방이 여기 방이신 거죠?
네, 제, 제, 제 방입니다. 예, 예.
여기서 여기 얼마나 계셨어요, 여기를?
와, 대박이다.
칠 년 있었습니다.
여기에서만?
예, 예, 예.
와. 아니, 우리가 아는 그 교수님 그 연구실이랑 뭐 사무실이랑 너무 다른데?
교수님, 여기 그림들은 혹시 어떤 뭐 그리신 건지.
이거는 달력을 만든 건데 각 달에 어, 유명한 인사들 그림은 다른 분이 그리고 제가 이제 그 편집만.
예. 야. 저 여기 걸려있는 범죄자는 뭐 누구예요? <laughs> 아, 상관, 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아유, 제가 이런 실수를. 예, 예.
이거는 뭐예요, 이건?
그것도 제 제가 그냥 만든 디자인인데 그 이제 보시면은 이
예.
뭘까?
빨간 게
네.
네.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그 페인트 칠 하실 때 페인트 붓는 그릇이에요.
아! 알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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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요. 저 알아요, 알아요.
아, 아, 아. 그러니까 쓰고 버리는 거잖아요.
예, 알아요, 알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네. 버리는 건데 거기다 그냥 이렇게 등을 다니까 색깔도 예쁘고
너무 멋있어.
아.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걸
아.
너무 멋있어요. 너무 느낌 있다.
아, 되게 어, 업사이클링.
그러니까 어, 업사이클링이지, 재활용.
어. 근데 이 등이 다 있네?
다 있어. 이게 왜 그럴까?
예, 예.
이게
이게 뭐 종이에요, 이거?
이게 왜, 무슨.
그게 저, 보시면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그냥 등이잖아요.
종이네?
네.
근데 이제 얘는 이렇게 삼백육십 도로 바뀌어요.
우와!
오!
우와!
오!
우와!
이렇게 바뀝니다.
오!
우와, 대박.
바뀌어서 자기가 원하는 쉐입에 그냥 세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날리고 싶어?
오!
우와!
와.
뭐 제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세울 수 있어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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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우와, 오! 다 이뻐, 다 이뻐.
와.
와, 근데 이렇게 하면 불이 좀 연해지네요.
어, 그거 어떻게 알았어?
다, 어, 지금 그러는데요?
대박.
어?
하고 아예 피면은 불이 밝아지고?
와.
진짜?
천재, 천재인가 봐.
어, 나 진짜 천재인가
어디, 어디, 어디?
<laughs> 아,
봐.
진짜로요?
야, 진짜 아이디어 상품이다,
그러니까
예.
이거.
이, 제가 이게 이게 어, 나눔을 위해서 만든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다 기부입니다. 이거 팔게 되면.
아, 아.
그래서 이때 가장 어두운 빛이 나고요.
아.
하트로 만들었을 때 가장 밝은 빛이 나요.
와.
아, 사랑, 사랑.
아.
그러니까 우리가 나눔을 하면 우리 사회가 밝아져요를 제가 이렇게 은유로 이렇게 쓴 겁니다.
아, 제가 그걸 바로 알아봤네요.
아,
그걸 파는 거예요.
야.
와.
대박이다.
아이디어가 진짜 여기저기 다 있어.
잠깐만.
예,
이거 다 그거네요? 상 받은 거?
어.
예, 예, 예.
아, 이게 상이야?
예. <laughs>
와.
뭐야?
이게 프로젝트 디자인 어워드 그거 말하는구나.
이거 다 상 받으신 거네.
야, 이게 다 디자인 어워즈 이천칠, 이,
위에도, 위에도 다 상이네. 와, 미쳤다.
이천십이, 이게, 이게 러브팟이죠?
예, 맞습니다.
이걸로 지금 여기 큰 상 하나 받으신 것 같은데?
예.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건 뭐예요?
이건 가습기.
이게요?
예, 가습기. 여기, 여기다가 물을 붓고 얘를 이렇게 꼽으면요.
네.
예.
우리가 그 빨래 말리는 거 아시죠?
예.
자연, 자연 증발.
예.
예. 그래서 빨아들여서 얘가 이 공간에서 빨리 evaporation이라고 그러는데 이걸 뭐라 그러죠?
아. 아.
증발. 증발을 시켜요.
아.
그래서
그러니까
아.
아.
방향제가처럼, 방향제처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예.
디퓨저, 디퓨저.
근데 전기 안 쓰고 박테리아 걱정 없고 이거 하나 놓으면 면 티셔츠 한 열 장 정도 말리는 효과가 나요.
예. 예.
그러니까 침대 옆에 놓으면 이제 편하게 잘 수 있죠.
와, 너무.
와.
아.
아, 근데 진짜 신기한 거 투성이네.
재밌다.
투성이에요, 투성.